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스피킹 멘토 캐시 쌤이에요. 자, 오늘도 입 크게 그리고 소리도 크게 따라와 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입 모양을 크게 하셔야지 발음도 더 정확하고 조금 더 부드럽게 되니까 입 모양 크게 하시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그럼 캐시 쌤이랑 여행 갈 준비 됐나요? Let's go! 네, 이번 주제 볼게요. 네, 컨디션이 좀 안 좋네. 음, 저의 미스 캐시, 캐시 쌤의 컨디션은 오늘은 음, 아주 기쁩니다. <laughs> 막 이러듯이 기분을 표하거나 아니 몸 상태를 표하는 게 컨디션이죠. 자, 하하, 어색 하면서 어떤 발을, 어떤 병을 건넵니다. 이게 어떤 것인지 한번 사연 읽어볼게요. 제게 어릴 적부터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있습니다. 제 친구는 어릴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어서 한국말이 서투른데요. 오랜만에 한국에 놀러와서 같이 스쿼시를 치러 갔습니다. 원래는 제가 더 잘 치는데 오늘은 친구한테 지고 말았네요. 제가 It wasn't my best condition 이라고 하니까 숙취해소 음료를 사주네요. 미국식 농담인가요? 라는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어색 뭐지? 컨디션. 혹시 이 노래 아시나요? 컨디션이라는 뭐 광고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건 줄 알고 숙취해소 음료인 줄 알고 이렇게 건네는데요. 자, 보실게요. It wasn't my best condition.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다른 친구들 소리 들어볼게요.
It wasn't my best condition.
It wasn't my best condition.
그쵸? It wasn't my best condition. 이거 아니죠? 어떻게 발음하는지 제가 자세히 샅샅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애매한 영어 강세 정해드립니다. 자, it wasn't my best condition. 자, 컨디션 이거 아닙니다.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어떻게 하냐? D, 여기, 어, 죄송합니다. 여기 가운데에 이렇게 액센트가 있어요. 강세가 있어요. 그래서 condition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셔야 하는 거예요. 우리 소리 크게 내어볼게요. Condition, condition. 네, 잘하셨습니다. Condition 맞나요? 아니죠. 뭐라고요? 그렇죠. Condition 여기 뒤에 이렇게 강세가 붙어서 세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음절별로 제가 딱딱 이렇게 나누어 보았습니다. Condition. 그렇죠. 어디에 강세가 있다고요? 이 con에 있나요?
션에 있나요? 아니죠. 그렇죠. D에 있습니다. 그래서 D가 이렇게 강세를 받아 이렇게 큰 글씨로 변하게 된 건데요. 한번 우리 발음 소리 크게 내어주세요. Condition, Condition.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만약에 Condition 그 광고라면 앞에 con에 붙겠죠. Condition 이런 식으로 Condition. 하지만 여기서는 가, 가운데 여기 D에 붙기 때문에 Condition 이렇게 D를 강, 강세를 자주 주셔야 해요. 자, 그럼 추가적으로 우리가 애매하게 알고 있는 강세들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이게 뭐죠? 딜레마죠. 딜레마. 하지만 우리 딜레마 이렇게 읽지 않습니다. 이렇게 발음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 dilemma. 여기 레의 가운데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dilemma, dilemma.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할 때는 좀 오버한다는 식으로 해주셔야지 늡니다. 자, he was in a 뭐라고요? Dilemma deciding between a trip and a new computer 이라는 이런 문구인데요. He was in a dilemma에 빠졌습니다. 왜요? Deciding, decide 뭐죠? 이렇게 choose하다, 어떻게 할지 결정하다죠. Between trip, 여행을 갈지 아니면 새로운 컴퓨터를 살지 고민 중이라는 이런 딜레마에 빠졌다는 문구이죠. 자, 여기서 he was in a 뭐라고요? 딜레마 이거입니까? 뭐라고요? 그렇죠. dilemma, dilemma. 그죠? dilemma, 레 이렇게 강세를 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디자인 이런 식으로 우리는 그냥 디자인 이렇게 발음을 하지만 어떤 어디에 강세가 있죠? 그렇습니다. 자에 있습니다. 여기 자, S가 여기 S, design이라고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도 맞아, 맞아요. 아, 많은데 여기 내가 제가 여기 D를 이렇게 가렸습니다. 그러면 S I G N, sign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D 앞에 여기 강세가 붙었을 때는 S I가, 그죠? S가 어떻게 변했습니까? Z, Z로 변했어요. 왜냐면 강하게 발음을 하기 위해서 봐봐요. S, Z, Z가 더 세죠. 그래서 S가 강세를 받아 Z로 발음이 된다는 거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아니라 design, design. 그렇죠. 여기 Z, 여기 성대 딸려야 합니다. design, design. 네, 잘하셨어요. The car's perfect streamlined design makes the car stand out from the rest of the cars 라는 문구인데요. 자, the car's perfect stream 뭐죠? 그 자동차의 완벽한 유형선이란 뜻입니다. Streamline, 유형선은, 유형선 디자인은, 그죠? Design, 뒤에 디자인은 차를 더 돋보이게 해준다. Car stand out은 뭐뭐를 돋보이다. Stand out, stand up 하면 세우다잖아요. 뭐뭐를 돋보이기 위해 이렇게 딱 up되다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돼요. Stand out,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Stand out, Stand out. 잘하셨어요. From the rest of the cars. 그죠? 다른 차들에 비해 더 완벽한 유영선을 디자인한 더를 돋보이게 해준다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디자인 아니고 디자인입니다. Z 발음을 좀 강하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 아, 여기 강세가 떡하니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design, design. 네, 잘하셨어요. 네, 여기 보시면 아마존이 있습니다. 우리 영어의 여신 역사 선생님께서 여기 자주 가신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김병만님을 닮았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아마존이라는 곳이죠. 여기서 정글 아주 유명하죠. 아마존 우리는 이렇게 불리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여기 제가 퀴즈, pop quiz 잠시 내드리겠습니다. 아마존에 사는 남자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존이죠. 아마존? 아, 죄송합니다. 피식 한번 하셨다면, <laughs> 네, 그걸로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마존 어떻게 발음을 할까요? 아마존, 존이 아닙니다. Amazon 앞에 강세가 있어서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Amazon, Amazon. 그렇죠. 여기 Z 발음 잘 해주시고요. 앞에 애자가 조금 더 크게 제가 쓰겠습니다. 크게 강세를 주어서 Amazon, Amazon. 네, 잘하셨습니다. Anyone who loves the nature should go to the 아마존인가요? 아니죠. 뭐라고요? Amazon. 그렇죠. Should go to the Amazon 이라는 문구이죠. Anyone who loves the nature, 자연을 사랑하는 그 누구는 should go to the Amazon. Amazon을 꼭 가봐야 한다. 추천한다. 라는 뜻이죠. 자, 여기서 아마존이 아닙니다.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그렇죠. Amazon. Amazon. 네, 아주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단어 파자마가 나왔네요. 혹시 파자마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잠옷이죠. 네, 잠옷이란 뜻입니다. 파자마라는 이렇게 파자마 이렇게 발음을 하지 않고 여기서는 좌 여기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pajamas, pajamas. 그죠? 여기 S도 약하게 발음이 돼요. 하지만 여기서는 z로 발음이 된다는 거 유의해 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Pajamas, pajamas. 네, 잘하셨어요. The dress code for the, her birthday party is pajamas 라는 문구이죠. 자, dress code 뭐죠? Dress code for her birthday party. 그녀의 생일 파티의 드레스 코드는 무엇이다? 뭐라고요? Pajamas. Pajamas. 네, 잘하셨어요. 코드는 파자마이다 라는 뜻이죠. 자, 파자마. 여기 빼면 파마 이러지 않고요. Pajamas. Pajamas. 네, 아주 잘하셨어요. 자, 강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셨죠? 그럼 마무리로 복습 한번 해볼게요.
네, 마무리 짓겠습니다. 컨디션, 제가 어떻게 발음한다고 했죠? 컨디션 이랬나요? 아니죠. 어디 강세가 있다 그랬죠? 가운데에 강세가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condition, 우리 소리 크게 두 번 해볼게요. Condition, condition. 네, 잘하셨어요. 한번 다음 문구 영어로 말해볼게요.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어. 어떻게 말할까요? It부터 시작해주세요. It. 않았었어. 과거로. Wasn't my 최고의 컨디션 뭐죠? Best condition. 그렇죠? It wasn't my best condition 이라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한번 우리 문구 읽어볼게요. It wasn't my best condition. 하지만 만약에 최고로 좋았어. 어떻게 할까요? It was my best condition 이래도 되죠. 자, 그럼 다음 문구 한번 볼게요. 아, 다음 단어 볼게요. dilemma. 제가 이랬나요? 아니죠. 여기도 레에 강세가 있어서 어떻게 한다고요? 그쵸. Dilemma. Dilemma. 잘하셨어요. 다음 디자인 맞나요? 디자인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아니죠. 자에 있습니다. Design. Design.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아마존 이건가요? 아니죠. 어떻게 한다고요? 에 강세가 있으므로 그렇죠. Amazon. Amazon. 네, 잘하셨어요. 마지막 단어 파자마 맞나요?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Pajamas. Pajamas. 네, 아주 잘하셨어요. 자, 오늘도 제가 강세에 대해서 오늘은 특별히 알려드렸어요. 강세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 발음도 확연히 달라지는 거 보셨죠? 그래서 강세도 중요시하게 연습해 주시고요. 뭐죠? Practice, 연습, 그리고 review, 복습 꼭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See you guys soon. Bye.